안녕하세요. 저는 YBM 초등영어 김혜리 교과서 저자 교사 김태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학기부터 학교 현장에서 사용하게 될 AI 디지털 영어 교과서를 직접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. 와이비엠의 초등영어 AI 디지털 교과서가 우리 교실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아이들의 영어 학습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? 그럼 지금부터 AI 디지털 교과서의 핵심 기능부터 함께 살펴보며 궁금증을 해결해 볼까요? AI 디지털 교과서의 핵심 기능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학습 진단 및 추천 기능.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학습을 진단하고 추천해 줍니다. 학생들이 문제를 풀면 에이아이가 자동 채점을 해주고 선생님이 AI 자율 숙제를 발송하면 학생들은 학습 경로에서 추천 컨텐츠를 확인하고 바로 자신에게 꼭 맞는 활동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AI 디지털 교과서에는 선생님을 위한 AI 보조교사와 학생을 위한 AI 튜터가 있습니다. AI 보조교사는 학생들의 평가 결과를 한눈에 보여주고 그 결과를 분석하여 알맞은 활동을 추천해 줍니다. AI 튜터는 학생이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세울 수 있게 도와주고 모르는 단어나 문장의 뜻을 알려줍니다. 세 번째, AI 디지털 교과서는 선생님과 학생에게 학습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. 선생님은 대시보드에서 학습 현황과 성취도를 확인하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 맞춤형 숙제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학생은 마이페이지에서 숙제와 자신의 학습 상황을 확인합니다. 그럼 다음으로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활동 중심 수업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동 중심 모델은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여 참여도를 높이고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수업 모델입니다. AI 디지털 교과서에 탑재된 다양한 게임 활동 컨텐츠로 수업을 재구성하여 즐겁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은 AI 보조교사로 학생들의 학습 활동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활동 중심 수업 안으로 사 학년 일 단원 일 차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 참여형 활동, 모둠 활동, 게임형 개별학습 활동 등 재미있는 활동으로 수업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. 함께 풀기 활동은 학생 참여형 활동으로 학생이 답을 입력해 제출하면 선생님 화면으로 친구들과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배울 내용과 관련된 질문에 대한 나의 생각을 쓰거나 배운 내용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봅니다. 선생님은 AI 보조교사를 클릭하여 개별 학생의 답을 확인합니다. 또한 학생들끼리 상호작용이 가능한 모둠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문제 개수와 모드만 선택하면 재미있게 모둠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둠원 중 한 명이 제시된 단어에 해당하는 그림을 그리면 그 그림을 보고 나머지 학생들이 답을 맞히는 게임입니다. 순위에 따라 점수가 다르게 매겨집니다. 학생들은 이런 활동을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강조하고 있는 공동체 역량과 협력적 소통 역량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. 게임형 개별 학습 활동으로는 첫 번째, 단어 이름표 붙이기 활동이 있습니다. 이 활동은 그림에 맞는 이름표를 마우스로 끌어서 이동하여 맞히는 단어 게임입니다. 이미지를 보고 소리를 들으면서 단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듣고 소리내어 읽기 활동입니다. 이 활동은 그림을 보고 들려주는 단어, 어구, 문장을 따라서 소리내어 읽는 활동입니다. 한번 녹음해 보겠습니다. Fine. 학생들은 마이크 버튼을 눌러 따라 읽고 내가 읽은 것도 다시 들어보며 맞게 읽었는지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말하기 활동입니다. 귀여운 너구리가 하는 말을 잘 듣고 따라 말하는 활동이죠. 이것도 한번 녹음해 볼까요? How are you? 학생들이 말한 단어, 어구, 문장을 너구리가 귀 기울여 듣고 있다가 그대로 들려줍니다. 이렇게 와이비엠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해 활동 중심 모델로 수업을 하면 첫째, 다양한 게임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영어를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교사는 AI 보조교사의 도움을 받아 학생들의 수업 참여도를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보다 효과적으로 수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.
셋째, 수업 설계와 진행, 평가까지 하나의 플랫폼에서 진행할 수 있어 수업 준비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AI 디지털 교과서와 함께하는 새로운 영어학습 시대, 활동 중심 모델을 소개한 교사 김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